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이일 일요일 아침입니다. 아침에 다섯 시에 일어나서 기본적인 책을 읽었고요. 어, 여섯 시에 오늘은, 음, 녹방으로 된 꿈기습을 했습니다. 꿈기습하고, 어, 금요일마다 한국 무용하는 거 순서를 익혀야 되거든요. 순서가 어느 정도 익혀가니까, 어, 감정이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호흡에 좀 더 어깨가 올라가는지, 발끝이 어떻게 해서 좀 더 섬세한지 이런 걸 느끼면서, 어, 보통은, 음, 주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하는데, 오늘은 제가 열실에서 친구들, 우리 동서들이랑 같이 골프를 하러 가기 때문에, 음, 모든 걸 조금 압축해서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. 그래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했고, 대신 음악에 맞춰서 계속 반복해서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산책 중이고요. 이 산책이 끝나면 그 다음 연이어서 이어진 스케줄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요즘 실천하고 있는 방구석 연수 영어라고 하는데요. 매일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하루에 한 문장씩, 물론 응용 문장이 들어가긴 하지만 메인은 한 문장입니다. 한 문장에서 파생한 것까지 외워주면 더 좋겠지만 하나씩 하나씩, 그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만 하자. 좋아하는 것을 좀 더 확대하자. 그리고 좋아하는 것에서 창을 활짝 열고 세상으로 뛰어나가서 내가 잘하는 것을 조금 조금 더 영역을 확장해 보는 것, 그것이 바로 삶인 것 같습니다. 굳이 못하는 것에 대해서 신경 쓰고 나랑 사이가 안 좋은 것에 대해서 신경 쓰고 그럴 이유는 없습니다. 나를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고 내가 잘하고 그러한 것으로 삶이 채워진다면 훨씬 더 아름다울 것입니다. 우리가 타인에게 해줄 수 있는 거는 박수치고 들어주고 응원해주고 축복해주고 그리고 사랑해주는 것, 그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. 타인에게 진심으로 박수 쳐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은 매일매일 일상을 얼마나 알차게 만들어가느냐, 그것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골프를 치고 와서 시간이 되면 동서랑 집트랙을 타러 갈 것입니다. 음, 네 사람이 탈 수 있는데 모두 다 시간을 맞추기는 어려울 것 같고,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사람이 먼저 하고, 이월 이십삼일 밀양 마라톤 대회를 나가고, 이번에는 걷다 뛰다를 하지 않고, 어, 잔잔하게라도 계속 뛰어서 내년에는 십 킬로미터, 결국에는 완주하는 데까지 해볼 것입니다. 오늘 올해 이공이공 잘 출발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저는 매일매일 일상을 지금처럼 똑같이 하고 있지만 즐거움은 하루하루 더 신나지는 것 같습니다. 또 또 가자.